어? 야 근데 몬레알이 센터백이네? 그, 어 그래도 그러네 어. 그럼 그냥 몬레알 쓰면 되겠네요 굳이 엘렌이 쓸 필요 쓰자. 없네 어. 그리고 또또또 또, 또 하나 다치면은 뭐 <laughs> 그때 엘렌이 넣어야지 뭐. 너, 너무 너무 슬픈데? 지성형 구대기라니요 그런 말 하면 안, 안 되지 않냐? 안됩니다 <laughs> 아 안됩니다 <laughs> 아, 잘하고 있는데 기성윤 선수, 안 좋은 것 같네요. 그런 말은됐는데기성윤 선수, 게임에서는 별로네요. 기성윤부대기는 좀... 오해의 소지가 있죠. 산체스담리자고요 오케이 아 그러면 안 돼. 뭐야? 소리 잘했는데. 아 그런데 왜 이렇게 일정이왜 이래? 왜? 뭐 토트넘 만난 지 얼마나 토트넘 맨시티 만난 지 얼마나 됐다고? 맨유를 <laughs> 만나? 그래서 중간에 사우센트 하나 섞어줬는데 줬잖아. 저짠... <laughs> 와 산체스 빨라. 오. 클났죠? 그래, 나이스. 홍민아 좀 그래. 홍민이가 네 친구야? 내가 감독입니다. 아디아 네, 감독입니다. 그렇구나 차트 와서. 빨리 간다. 하르기 빠르다. 진짜 빠르다. 와 진짜 빠르다. 와, 진짜 빠르다. 코스 응. 그렇지 야. 와! 아! 헤딩이. 손흥민 표정이 호날두랑 같다고요? 실력도 음. 실력도 우위지 요즘에는 요즘에는 그렇지 어제 오늘 경기만 봐도 그 진짜 왜무용냐 그러게 솔직히 아 그냥 때려 아 아이. 근데 손흥민 표정은 호날두랑 같을지 모르겠는데 페이스온 할때쓴 돈은 <laughs> 카졸라 부상이요또형 어 아니 여기서 다치면 어떡해요? <laughs> 형, 형. 여기서 아, 다치면 어떡해요? 저형 진짜. 오. 들어가기 전에, 산체스 담구고가지 예. 근데 중미 사온 만큼 팔아서. 사기, 아, 맞아, 사긴, 맞아. 해야 돼요. 사긴 해야 돼. 사긴 해야 돼. 3명을 처분했잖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음. 점점 아스날이 아니게 되는데? 그게 뭐또 게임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 그렇긴 하죠. 흔히 내가 팀을 좋아하는 건지, 선수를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 지금 보강, 오른쪽 윙, 그리고 스트라이커, 그리고 수비수 있어. 옷 들어왔다. 야, 나의 날씨 어려워. 힘들어서 감독도 학폭을 불러오고 하니까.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아, 잘했다. 오, 약간 이렇게 보니까 진짜 추고 같다. 오. 모이터가 좋아서 그래. <laughs> 모이터가 좋아서 그래. 오, 링가드. <laughs> 와하, 산체스. 질라탄 별로다. 상대하는, 해 상대하는 데. 오, 링가드. 별로네! 센터백 반데이크나 움티티 둘 중에 하나 영입하죠. 알겠습니다. 사촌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촌님. 아니 어떻게 뭐 별로다고 하자마자 꼴목히냐. 좀 창피하지. 많이 많이 창피한데. <laughs> <laughs> 내가 음, 움티티 엄마라면 이정 말린다고요? <laughs> 그 정도입니까? 어머니 아, 조심하십시오. 아또 먹혔. 나이스. FM이랑은 느낌이 다른 게 아니라 아예 다르죠 아예 다리죠, 얘는 지금 조종을 하는 거고 저희가 직접. 에 아. FM은 진짜 뭔가 약간 리얼 어, 감독 같은 느낌 아니에요? 어 맞아. 근데 이건 어느 정도 실력으로 커버가 되니까 전 커버 못 하고 있어. 아니야 오래하다 보면 될 거야. 와 잘했는데. 손흥민 바꿔줍시다. 너무 힘들어 보인다. 매질도 미키로 바꾸겠습니다. 어? 아 카스카솔 부상당했구나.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 브가 너무 아픈데, 나도 좀잘못 쳤다 <laughs> 나스 잘했다, 잘했다. 아, 오바5 5골잘 넣어 오바5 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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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봉님, 팔로우사합니다 수봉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팔로우가 그러니까, 그 네. 그, 어, 어. 그 <laughs> <laughs> 아 많이 아는라만니라니까한니라 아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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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깨라라그러라그니라 그렇죠. 아니라 아라아라 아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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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맞아 되게 아묘하게들어아는데 절묘하게 걸려 절묘하게 걸려 맞아아 아니라 아 아 그것도 있어 맞아 음, 못 볼만한데도 너무 잘 보셔 <laughs> 그, 잘 보면 뭐라 말도 하죠잘 <laughs> 보면 뭐라팬 입장에서 좀 아쉬워서 아이고 오오오 너무, 너무 뚫렸는데? 아하 오야아오아 2점이냐? 어? 아, 아, 들어간거야? 아 황가드가 나왔냐 설마? 야 빨리 피리 음. 불어 <laughs> 너무 속수무책으로 당했다. 아쉽네. <laughs> 뭐야, 뭐야 또 프리킥이야. 불안한데. 들어가 있어. 네. 오, 뭐야. <laughs> 저렇게 잘 거면서 온갖 폼은 다 잡네. 마지 마지 이렇게 날성해야니 또 비겼네. 아이고. 진짜 비기기만 하냐? 하루 그냥 우리 하루 종일 비겼네? 아니야, 지기도 했어 <laughs> 시뮬레이션에서. 아 베스트한테 또 졌잖아. 맞다. 이거 시뮬할까요? 시뮬 고고. 지는, 지는 거 아니냐 또? <laughs> 진짜 졌네, 와. 아니 여러분이 시뮬하라면서요. 질 줄은 몰랐겠지 <목소리> 우린 뭐 와퍼드한테 질줄 알았냐? 현실에서? 맞습니다 와못 이겨 못 이겨 왜 오스피나 또 부상이야 오스피나도 부상이라고? 어떡할 거야 누구 어아 다행이다 3일 부상이라서 근데 저기도 돌아오지 않았을까? 돈나룻마도? 근데 1일부상이었던거 같은데 6, 6주로 봤는데 그럼 코실리 아닌가? 아코실리가두다리고 응, 아직 뿅옹삐이야아그러 아, 미안하다 축지님 개강은 다음 주고요 저는 개강이 없습니다 휴학하셨어요 휴학했거든요 어 3대0 이겼어 드디어 처음이었네 승민이 넣었네 골 다음 경기가 리버풀이라 리버풀 전만까지 하고 어 4대1 기성이 골 넣었어 오 나이스 위키탈이 하는 건데 어, 예리테 사건도 없네. 체력이... 챔버스 써야죠. 챔버스 뭐. 써야지. 뭐... 이렇게 다볼 맞네 다 볼게요 챔버스도 있고 여서도 있고 서 뭐. 그러니까 많이 있네 다부상타다도 되겠네? 붙여서... <laughs> 어, <laughs> 음, 어, 어? 다 붙여서... 다 붙여서... 다어여서다 붙여서... 다 붙여서... 다 붙여서... 다 붙여서... 서다붙여 하! 어, 제발. 오! 제발 오오 스피나 태클 함락 오! PK다 막을 수 있어 아니 경고단 죽으면서 PK를 찍나? 당할 만했네 어디? 어디, 어디? 오른쪽! 오케이. 나이스! 와, 와, 이게 들어가네. 아, 아. 까비. 피르미노도 가져갔냐? <laughs> 아, 잘 막았는데. 치크님이 딱 정확히 말했는데. 어? 꼬리다. 꼬리다, 이건. 못 놓으면 진짜. 못 놓으면 지크 <laughs> 하이파이프는 안 해. <갈래>. 어? 어? <laughs> 지루야. 보고 토요일이라도 들어오신다고 감사합니다. 채팅 어떻게 없어요? 무슨 못, 채팅이요? 못 없어요. 그 화면에 뜨는 채팅은 못 없애고 혹시 채팅 그 트위치 내에서는 그 더블 클릭하면 되나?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요 핸드폰을 누가 지금 나한테 축진님 잘생겼냐고 여쭤보시는데 왜 나한테는 안 물어보실까? 너는 이미 잘생긴 걸 아시는 거지 아 보셨을 분은 보셨겠구나 그때. 아그렇지첫 방송 때두 번이나 얼굴이 나갔죠 두 번이나? 아두번 하셨구나 네, 두 번이나 얼굴이 나갔죠 그때 제가 여행 가 있었죠 아 무슨 그로스야 갑자기 근데 채팅이 활발해졌다. 배거할 때보다. 배그 <laughs> 진짜 오늘 너무 재밌었어. <laughs> 와 진짜. 배가 한 일주일 동안 하지 말까? 비파만 <laughs> 할까? 롤, 롤 해볼래? 롤 할까? 롤? 롤괜찮을것 롤? 롤 같아. 여러분 롤 하십니까? 하시는 분들은 하시겠지. <laughs> 롤은 진짜 나 중학교때부터 꾸준하게 계속 네, 그치 이거. 아 뭐야 이거 우리 학교 다닐롤 안하는 애들이 없었는데 맞아요 오버워치 나오기 전까지는 맞아 어 네, 진짜. 진짜 롤이 최강이었는데 그냥 압도적으로 그러다가 오버워치가 뜨나 싶더니 1년만에 망했죠 근데 사실 배그가 없었으면 그냥 계속 오버워치가 있었을거야 그랬을 음, 수도 그건 그럴 것 같아. 오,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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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노 아, 체챔볼리한테 먹혔어. 하필 먹혀도 <laughs> 알렉스 옵슬라이드 <옥수와이드> 챔벌리인한테. 아, <laughs> 어, <laughs> 다른 거. 아, 이 자식. 들어갔죠? <laughs> 오. 아, <laughs> 던지지 마, 내 거야. <laughs> 그거 니네 손에 있는 거내 거다, 던지지 마라. 야, 이거 아니잖아 웰베. <laughs> <laughs> 현실 반영이네요. 어... 와, 진짜 내 심정이다 이거. <laughs> 와, 손흥민 진짜 엄청 잘했는데. <laughs> 현실 반영이야? 아또 먹혔죠. 오늘 손흥민이 제일 잘한다 이번 경기. 오, 오야 이거 밀었는데 반칙 아니야? 어 드라그미를 한번 써봐.지고 있. 한번 써줘봐. 고르치카 대신 잡이 졌어. 그래 그래. 쏴달라, 내 쏘줘야지. 드라. <목소리> m <목소리> <목소리> 민아 어리바리까지 말아 그렇지 i m a 미 a 오 d a m b e l l a 백아 w i n a l d 보 n 르 t h a 느리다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아니야 밀리다. 밀리다. 리다리다 밀리다. 밀리다. 밀리 어, 오 o 스 괜찮은데 오어아 진짜 아, 깔걸로브렌 아, 수비 잘하네 그런데 다르네 <laughs> 오 오프사이드 아니야 어차피 안 들어갔네 몇번 놓치냐 진짜 와 이건 아깝긴 하다 이건 좀 아깝다 아이고 이게 경기했는데아 아쉽다, 아쉽다. 오 그래도 4등이야 오사순을 뽑기 오야 1등이랑 차이 얼마 안나네 생각보다 그러네. 6점이면 뭐 뽑기 할수 있지 음, 너는 많이 진거 같았는데 음. 다 대체적으로 똥을 많이 쌌구나 상위팀들이 <laughs> 근데 그러네 대체적으로 우승부가 많네 신기하네.